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주제, 바로 Notional Finance입니다. 혹시 DeFi 쓰시면서 이자율 막 오르락 내리락 해서 계획 세우기 좀 어려웠던 경험 있으신가요?
아, 네. 그런 경우 많죠.
그렇죠. Notional은 바로 그 문제를 좀 해결해 보겠다고 나온 서비스입니다. 은행처럼요, 이자율 딱 고정해서 예금하고 대출하는 걸 블록체인 위에서 해보겠다는 거죠. 저희가 자료들 좀 찾아봤는데 이걸 바탕으로 Notional이 그래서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또 여러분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핵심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그 기존 DeFi들 보면 특히 돈 빌려주고 빌리는 서비스들 이자율이 어휴, 정말 예측하기 힘들 때가 많아요.
맞아요. 뭐 오늘 육 퍼센트였다가 내일 갑자기 삼 퍼센트 되고 이러니까요.
그쵸. 이러면 장기적으로 뭘 하기가 좀 애매하죠. 근데 Notional은 이걸 딱 만기랑 금리를 정해놓은 거예요. 고정금리 시장.
네, 훨씬 안정적이죠. 계획 세우기도 좋고요.
그래서 이걸 가능하게 하는 핵심 개념이 있다면서요. fCash라고?
네, 맞습니다. 바로 fCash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음, 미래의 특정 날짜, 그러니까 만기일에 정해진 돈을 받거나 또는 줘야 하는 그런 권리나 의무를 나타내는 토큰이에요. 약간 그 무이표 채권 아시죠? 그거랑 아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미래의 현금 흐름을 토큰으로 만든 거다. 재밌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또 다른 DeFi 자산들이랑 막 결합될 수도 있고 활용도가 높은 방식이죠.
그럼 이 fCash 종류가 있나요? 어떻게 쓰는 거예요?
네, 크게 두 가지예요. 양수 fCash, 그러니까 플러스 fCash는 만기 때 원금이랑 이자를 받을 권리고요. 이건 주로 예금하시는 분들이 받게 돼요.
아, 예금하면 받는 거군요.
네. 반대로 음수 fCash, 마이너스 fCash는 만기 때 원금이랑 이자를 갚아야 할 의무입니다. 이건 돈 빌리시는 분들, 대출자들이 발행하게 되는 거고요. 중요한 건 이게 만기 전이라도 Notional 안에 있는 그 AMM 풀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사고 팔 수가 있어요. 유동화가 되는 거죠.
아, 중간에 거래도 가능하군요.
네. 뭐 유에스디씨냐, 디에이아이냐 이런 통화별로 또 삼 개월 만기냐, 육 개월 만기냐 이런 기간별로 다 다른 fCash가 존재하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사용자는 크게 세 부류로 나뉘겠네요. 예금하거나 대출하거나 아니면 그 거래를 돕거나. 예금자부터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예금자, lender는 제일 간단해요. 내가 가진 자산, 예를 들어 유에스디씨를 특정 기간 동안 정해진 이율로 맡기는 겁니다. 그럼 그 대가로 아까 말씀드린 양수 fCash를 받아요. 만기 되면 원금 이자 돌려받는 증표 같은 거죠. 딱 정해진 이자를 받으니까 안정성이 장점이고요. 은행 정기예금이랑 비슷해요.
안정성이 중요하죠. 그럼 반대로 돈을 빌리는 대출자, borrower는요? 담보 같은 거 필요하겠죠, 당연히.
어, 네, 맞습니다.
대출자는 이제 뭐 이더리움 같은 다른 자산을 담보로 맡기고 유에스디씨 같은 걸 고정된 이율로 빌리는 거예요. 바로 돈을 받는 대신에 미래에 갚아야 한다는 의무, 즉 음수 fCash를 발행하게 되고요. 당연히 이자 비용은 내야 하고 또 중요한 게 담보 비율 관리를 잘 해야 돼요. 헬스 팩터라고 부르는데 이게 너무 낮아지지 않게 보통 일 점 일 이상은 유지하라고 권장하죠.
아, 담보 관리 중요하네요. 만약에 못 갚으면 어떻게 되나요? 바로 청산?
어, 브이쓰리부터는 좀 바뀌었어요. 만기 때 못 갚으면 바로 청산되기보다는 일단 변동금리 대출로 자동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갑자기 확 청산되는 위험은 좀 줄었죠.
그렇군요. 자, 그럼 예금자, 대출자 얘기했고 이 둘을 이어주는 역할도 필요할 텐데요. 유동성 공급자, 엘피라고 하죠.
네, 유동성 공급자 엘피가 어떻게 보면 이 시스템의 핵심 중 하나예요. 윤활유 같은 역할이랄까요? 이분들이 fCash랑 현금 자산, 예를 들면 유에스디씨를 AMM 풀이라는 곳에 예치를 해둬요. 그래야 예금자나 대출자가 원할 때 언제든 fCash를 사고팔 수 있거든요. 시장을 만들어주는 거죠.
시장 조성자 역할이군요.
맞아요. 그 대가로 엘피는 N토큰이라는 걸 받습니다. 이건 내 지분이 얼마나 되는지 보여주는 증표이면서 동시에 풀에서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수수료도 받고 또 추가로 NOTE 토큰이라는 보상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포함돼 있어요. 뭐 경우에 따라서는 레버리지 쓰는 vault 같은 데 자금을 대주면서 추가 수익을 노릴 수도 있고요.
아까부터 AMM 풀, N토큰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조금만 더 풀어주시죠. 특히 그 에이엠엠이 어떻게 고정금리를 가능하게 하는지 궁금하네요.
네, 그 Notional의 AMM 풀은요, fCash랑 현금 자산을 서로 교환해주는 자동화된 시장이에요. 유니스왑 같은 거랑 좀 비슷한 원리인데 수학 공식을 써요. 풀 안에서 fCash를 사려는 사람, 예금자 쪽, 이랑 팔려는 사람, 대출자 쪽의 수요 공급에 따라서 fCash 가격이 계속 변하거든요. 바로 그 fCash 가격 안에 미래의 고정금리가 녹아 있는 거예요. 가격이 곧 금리를 반영하는 거죠.
아, 가격 자체가 금리 정보를 담고 있다.
그렇죠. 그리고 N토큰은 그냥 지분증표가 아니에요. 이게 또 재밌는데 만약 풀의 유동성이 한쪽으로 너무 쏠려서 금리가 막 급격하게 변할 것 같으면 이 N토큰을 가진 사람들이 시스템 안에서 자동으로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금리가 너무 출렁거리지 않게 안정화시키는 데 기여하죠.
오, 자동으로 안정화까지 신기하네요. 그럼 아까 엘피 보상으로도 언급된 NOT 토큰, 이건 정확히 뭐 하는 건가요? 보상 말고 다른 역할도 있나요?
네, NOT 토큰은 Notional 생태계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핵심 거버넌스 토큰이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거버넌스 기능이 있어요. NOT 토큰 가진 사람들이 투표를 해요. 뭐 어떤 자산에 새로 추가할지, 금리 상한선은 얼마로 할지, 새로운 vault 전략 괜찮은지 이런 중요한 결정에 참여하는 거죠.
의사결정에 참여하는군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인센티브 수단이에요. 처음에는 플랫폼 활성화시키려고 유동성 공급자들한테 보상으로 많이 줬죠. 다만 이건 계속 주는 건 아니고 Notional Exponent라는 계획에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점차 줄어들 예정이에요.
아, 보상은 줄어드는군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N토큰 얘기했잖아요. N토큰을 가지고 있으면 이 NOT 보상이 자동으로 포함돼서 지급됩니다. 결국은 플랫폼 방향 정하고 사람들 참여 유도하고 생태계를 굴러가게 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장점은 잘 알겠습니다. DeFi니까 당연히 위험도 있겠죠. 어떤 점들을 좀 조심해야 할까요?
물론이죠. 몇 가지 꼭 알아야 할 위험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뭐니 뭐니 해도 smart contract 위험. 코드에 버그가 있거나 해킹당할 가능성. 이건 뭐 늘 있죠. 물론 감사는 계속 받으면서 노력은 합니다만.
네, 기본적인 위험이군요.
둘째는 대출자의 담보 청산 위험. 담보로 맡긴 자산 가격이 확 떨어지면 강제로 팔려서 손해볼 수 있어요. Health factor 관리 잘해야 하는 이유죠.
그렇죠.
셋째는 유동성 위험. 만기 전에 fCash를 팔거나 사려고 하는데 풀의 유동성이 별로 없으면 내가 원하는 가격보다 훨씬 불리하게 거래될 수 있어요. slippage라고 하죠.
아, 거래가 잘 안 될 수도 있다.
네. 마지막으로 아까 잠깐 언급한 레버리지 vault 같은 상품은 레버리지 위험이 커요. 잘 되면 좋지만 잘못되면 손실이 확 커질 수 있으니 이것도 조심해야 하고요. 네. Notional은 확실히 DeFi 시장의 고정금리라는 아주 명확하고 필요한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NOTE 토큰 보상이 크게 줄어들 거잖아요. 그때가 되면 과연 이 고정금리라는 핵심 기능, 이거 하나만으로 이 치열한 DeFi 경쟁 속에서 계속 사용자를 끌어들이고 성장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이건 좀 지켜봐야 할 문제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